양키즈의 여자친구 웬디를 찾아온 형사.
경찰입니다. 양키스 위치만 말해주면 마약 제조 혐의는 빼줄 수 있는데.
그 개새끼는 내가 먼저 찾고 싶으니까 형사님이 찾으면 저한테 꼭 좀 연락 주세요.
웬디는 마약 제조 및 중독자였고
그동안 모은 거 다
혹시 조대리라고 알죠?
알죠? 한창 그 새끼 물건으로 짭짤했는데 그 새끼 뒤지고 나서 내가 이 지랄하고 살잖아.
알고 있었습니까?
뭐요? 조들이 뒤진 거? 아님 강남연아? 아, 이런 졸라 유치하네.
알고 있는 그대로 진술해주면 됩니다. 경찰서 가서 조대리 죽인 사람 이 사람이다 진술해주면 된다고요.
황민구의 양키즈 관련 수사로 잠입작전이 방해를 받자 웬디를
괜히 사건에 엮여서 나중에 나만 좆되는 거 아니에요?
지금 상황도
설득해 서정료를 고발하려 한다.
깜빵 말고 정신병원 같은데. 깜빵에서 애 낳기도 싫고 아무래도 병원이 낫지 않겠어요? 정신병원도 병원이니까.
임신 사실을 알리며 도움을 요청한다.
약속 지키셔야 됩니다. 짜버리도 하도 구라를 많이 쳐서 믿을 수가 없어.
잘만 마무리되면 병원 말고 거기로 갈 수 있도록 조치할게요.
중독자의 삶에서 엄마의 삶으로 이끌어주려는 형사.
거기가 새 삶을 살기 더 수월할 겁니다. 약도 꼭 끊으시고 애를 생각해서라도.
뭐 이렇게 된 인생 아저씨 한번 믿어보지 뭐.